나이지리아의 기숙학교에서는 한밤중에 들려오는 코이코이라는 하이힐 소리에 공포에 떨곤 했다. 이 소리의 주인공은 마담 코이코이로 불리는 유령으로 그녀의 전설은 학생들 사이에서 두려움의 대상이 되었다. 전설에 따르면 마담 코이코이는 한때 아름다움과 세련된 패션 감각으로 유명한 교사였다. 특히 그녀의 붉은 하이힐은 그녀의 트레이드마크였으며 복도를 걸을 때마다 코이코이라는 특징적인 소리를 냈다. 그러나 그녀는 학생들에게 가혹하게 대하며 무자비한 체벌을 가했다는 소문이 돌았다. 어느 날 한 여학생을 심하게 때려 청력을 손상시켰고 이 사건으로 인해 학교에서 해고되었다. 해고된 후 집으로 돌아가던 중 교통사고로 사망한 그녀는 죽기 전에 학교와 학생들에게 복수를 다짐했다고 전해진다. 그 후 학생들은 밤이 되면 복도에서 하이힐 소리를 듣는다고 주장했다. 일부 학생들은 그녀의 모습을 보았다고도 했으며 특히 그녀의 붉은 하이힐이 눈에 띄었다고 한다. 이러한 목격담은 나이지리아 전역의 여러 학교로 퍼져나가며 이 전설은 더욱 공포스럽게 변모했다. 이 전설은 학생들에게 야간 통행을 자제시키는 효과를 가져왔으며 학교 규율을 강화하는 데 이용되기도 했다.